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태블릿으로 게임을 하고 심지어 냉장고도 인터넷에 연결되는 요즘. 근데 여러분, 와이파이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인터넷을 쓸 수 있는 걸까요? 일. 와이파이는 무선 전파다. 와이파이는 사실 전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점 사 기가헤르츠나 오 기가헤르츠 대역의 고주파 전자기파예요. 즉 라디오나 텔레비전 방송과 비슷한 원리로 작동하지만 더 짧은 거리에서 훨씬 빠르게 훨씬 많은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죠. 전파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빛의 일종이에요. 우리 눈은 가시광선만 볼 수 있어서 전파는 마치 공기처럼 보이지 않는 통신망으로 존재하는 거죠. 이. 무선 공유기는 전파를 쏘는 기계. 그럼 와이파이를 쏘는 기계는 뭐냐고요? 바로 집에 있는 무선 공유기입니다. 무선 공유기는 인터넷 회선을 받아서 안테나를 통해 전파로 바꿔 뿌려줍니다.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은 이 전파를 신호로 받아들이고 인터넷과 연결되는 거죠. 잠깐! 이런 정보 흥미롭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얕지만 재미있는 지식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이제 계속 알아볼까요? 삼. 우리가 보내는 정보도 전파로 나간다. 중요한 건 단방향이 아니라는 겁니다. 스마트폰이 와이파이 신호를 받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채팅을 보내거나 검색할 때 스마트폰도 정보를 전파 신호로 만들어 다시 무선 공유기로 보내요. 무선 공유기는 이 신호를 받아서 전 세계 인터넷망으로 보내주는 거죠. 주고받는 쌍방향 통신이 계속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 벽이 많으면 왜 와이파이가 느려질까? 그런데 왜 방 하나만 지나도 와이파이가 느려질까요? 바로 전파의 특성 때문입니다. 와이파이 전파는 금속, 콘크리트, 물 등에 흡수되거나 반사되기 쉬워요. 특히 오 기가헤르츠는 속도는 빠르지만 벽을 뚫는 힘은 약합니다. 반대로 이 점 사 기가헤르츠는 속도는 느리지만 멀리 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집 구조나 벽의 재질에 따라 신호가 잘 안 잡히는 곳이 생기는 거죠. 오. 와이파이 해킹은 어떻게 막을까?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를 누군가 가로채면 어쩌지? 걱정되시죠? 그래서 와이파이에는 암호화 기술이 꼭 필요해요. 요즘 공유기들은 대부분 더블유피에이 또는 더블유피에이 쓰리 보안 방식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암호로 변환해서 주고받습니다. 누군가 중간에서 몰래 엿보더라도 내용을 해독할 수 없도록 만들어진 거죠. 육. 와이파이와 인터넷은 다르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실. 와이파이와 인터넷은 같지 않습니다. 와이파이는 인터넷에 연결해주는 무선 통로일 뿐이고 실제 인터넷 속도는 와이파이 품질 더하기 인터넷 회선 품질. 이 두 가지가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사용하는 와이파이. 그 속엔 보이지 않는 전파, 복잡한 기술, 그리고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다음에 와이파이 속도가 느릴 때 단순히 느리다가 아니라 전파가 벽에 부딪혔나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